예, 안녕하세요. 코지 캠핑카입니다. 음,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예, 코지밴 팔이공 모델이고요. 저희가 이때까지 이베코 베이스 차량은 알씨엠 모델, 알씨엠 뭐 칠구공이라든가 알씨엠 모델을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코지밴 팔이공, 숫자에서 알 수 있듯이 전체 길이 팔 점 이 미터 사이즈의 어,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의 플래그십 뭐, 모델입니다.
Seven hours driving on the highway. Far away, far away, far away. Every moment I was spending on regrets was such a waste, such a waste, such a waste. Looking on the city lights, flashing bright in my eyes. Look up to the sky and I got this relief inside, and there's no need to hide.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letting go.
보시는 것처럼 베이스 차량은 이베코 차량이고요. 이베코는 이제 이탈리아, 어, 이탈리아 이제 수입차고, 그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고, 뭐 Q assist라든가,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하는 lane control assist, 그리고, 어, 횡풍, 어, 방지 장치, 이런 다양한, 아, 운전하, 굉장히 운전하기 이제 편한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 코지밴 팔이공에 걸맞는 편안한 운전을 하실 수가 있어요.
Feeling like a
일단은 후륜 같은 경우에도 바퀴가, 그 바퀴가 두 개 다 복륜이다 보니까 등치가 큰데도 불구하고 훨씬 주행할 때 안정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far away.
자, 먼저 외관은 보시게 되면은 팔 점 이 미터 사이즈고요. 높이도 거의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만큼 실내가 넓기 때문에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고, 어닝은 도메틱사의 사 점 오 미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어, 캐빈 도어고요. 특이하게 세이프티 도어여서, 어, 방충망이 안쪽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방충망이 안쪽에 되어 있고요. 스틸 소재의 안전 방충망입니다. 그리고 방충망을 사용 안 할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어, 딸깍하고 닫아주시면 되시고요. 고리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캐빈 뒤쪽으로는 서비스 도어를 열어주시게 되면 안쪽에, 어, 외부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삼십이 인치 사이즈의 외부 티비, 그리고 안쪽으로는, 어, 조명도 위치해 있고요. 어, 블루투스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티비 아래쪽으로는 외부 싱크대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외부에서 간편하게 싱크대를 예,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간편하게 물을 쓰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서랍, 서랍 형태의 수납 공간하고 선반 타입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외부 샤워기, 메인 침대 아래쪽이 전체가 다 수납 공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의 수납 공간이에요. 뭐 킥보드라든가 이 정도 사이즈면 킥보드라든가 자전거 같은 경우에도 수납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사이즈입니다. 세탁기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관통형 서비스 도어다 보니까 운전석, 조수석 어느 쪽에서든 편안하게 싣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의 난방을 위해서 이쪽에 히팅 덕트도 나와 있어요. 코지밴 팔이공의 후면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자전거 캐리어를 장착하시게 되면은 자전거, 자전거도 거치하고 다니시면서 자전거를 타고 이제 주변에서 여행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사 채널 블랙박스가 기본으로 장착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아까 보셨던, 어, 그 서비스 도어고요. 그리고 물주입구, 물탱크 용량은 사백팔십 리터고요. 내부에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코지밴 팔이공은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화장실 사용하시고 이 카트리지만 빼서 편안하게, 어, 버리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간략하게 코지밴 팔이공의 외부 설명드렸고요. 한번 실내에 가서 실내도 저희가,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코지밴 팔이공이 실내로 들어왔고요. 이쪽은 메인 침대입니다. 맨 뒤쪽은 고정식 침대고, 침대 사이즈는 뭐 성인 두 명, 성인 두 명이 충분히 누워서 편하게 주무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예요. 가로는 대략 한 이천칠십, 세로는 한 천오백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성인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두 명, 아이들은 뭐 세로로 한 명, 두 명, 세 명 정도 편안하게 누워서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아, 온수 매트 예, 깔려 있고요. 메인 침대 쪽에 상부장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상부장이 여섯 개 있어서 여행하시면서 많은 짐을 편안하게 수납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개방감을 위해서 창문도 하나, 두 개, 세 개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주무시게 되면은, 어, 안경이라든가 뭐 스마트폰이라든가 시계라든가 또한 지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간편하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침대 옆쪽으로 이제 간편 수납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상부장 쪽에도 간편하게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외부와 이제 분리가 되도록 커튼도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커튼 말씀드렸는데요. 커튼뿐 아니라 이제 중문, 거실과 침실을 확실하게 공간 나눠줄 수 있도록 이제 중문도, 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저기 메인 침대에 이어서 벙커 베드고요. 운전석 위쪽이 벙커 베드입니다. 그래서 버-, 차가 크다 보니까, 어, 차량 사이즈에 걸, 걸맞게 벙커 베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벙커 베드도 거의 메인 침대보다 조금 작은 정도 사이즈의 그런 대형 사이즈의 벙커 베드고, 여기서도 성인 두 명이 충분히 잠을 잘 수 있을 만한 이제 그러한 사이즈입니다.
개방감을 위해서 벙커 양쪽으로도 창문이 있고요. 커튼을 쳐주게 되면은 벙커베드에서 주무실 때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거실이고요. 소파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블을 가운데 두고 어, 한 명, 두 명, 뭐 세 명, 네 명, 아니 그리고 이쪽까지 앉는다고 하게 되면은 뭐 다섯 명 정도가 앉아서 어, 얼굴을 마주보고 이야기도 하실 수 있고 음식도 나눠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사십삼 인치 어, 대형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어, 도메틱사의 해리어 플러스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그리고 맥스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온돌난방 들어오고요. 뜨거운 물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더운바람 히터도 나와주고요. 크고 넓은 이런 차임에도 불구하고 겨울철에 굉장히 따뜻하게, 또한 내 집처럼 뭐 차 안에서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을, 있다라는 게 코지밴 팔이공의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전기라든가 물이라든가 냉난방 관련된 작동할 수 있는 이제 컨트롤러 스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도메틱 사이에 냉장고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투도어고요. 위에가 냉동실, 그리고 아래쪽에 냉장실이 구성되어 있어요. 용량도 백구십 리터 사이즈여서 이제까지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에 어, 캠핑카에 장착됐었던 냉장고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싱크대와 싱크볼이 있고요. 싱크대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어, 굉장히 넓고 큰 편이에요. 보통 싱크대를 크게 하기 위해서, 크게 하기 위해서 어, 출입, 출입문 옆쪽으로 해서 이제 접, 접이식 보조 테이블을 펼쳐서 사용하는데요. 팔이공 같은 경우에는 굳이 접이식 보조 테이블이 필요 없을 만한 사이즈고, 싱크대 사이즈만 천삼백오십 나와줍니다. 폭은 육백칠십, 음, 굉장히 넓습니다. 편안하게 이제 싱크대를 사, 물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요 싱크대 보시는 것처럼 캠핑카 내부에서 물도 편안하게 예, 쓰실 수가 있습니다. 싱크대 아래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전자레인지가 장착이 되는데요. 요거는 일반 전자레인지가 아니라 보시게 되면은 뭐 오븐, 오븐이라든가 그릴이라든가 아, 뭐 전자레인지 외에 에어프라이 기능까지도 있는 음, multifunction 그 전자레인지입니다. 전자레인지도 일반적인 캠핑카보다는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옆쪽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어요. 서랍 타입이, 서랍 타입의 이제 수납 공간, 굉장히 고급진 가구를 보는 듯한 느낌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댐퍼 레일이어서 안쪽으로 스르르 밀려 들어갑니다.
수납 공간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어, 굉장히 수납 공간도 많아요. 그리고 싱크대 옆쪽으로는 옷장 타입의 예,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구도 뭐 굉장히 이때까지 저희가 경험해 보지 못한 만큼의 고퀄리티의 그런 가구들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화장실. 예, 화장실 겸 샤워실입니다. 화장실도 어, 이때까지 봤었던 캠핑카 중에서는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고급지게 만들었어요. 세면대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샤워를 하실 수 있도록 올인원 세면대고요. 그리고 도메틱사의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코지밴 팔이공을 사용하실 때 내 집에서 샤워하시고 그다음에 뭐 화장실을 사용하시는 것처럼 정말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